이십 년 납입은 끝났고 만기가 한 달 남았는데 지금 이십 년 납입은 끝났다 그랬잖아. 이십 년 납입은 끝났고 만기가 한 달 남았다라고 하는 거는 쉽게 말씀드리면 이십 년 납 삼십 년 만기야. 예를 들자면 그만 이십 년 납입은 이미 끝났어. 그래서 쭉 구 년이 지나서 앞으로 이제 한 달 남은 거야. 구 년 십일 개월이 지난 거지. 초특급 방송을 딱 듣다 보니까 가입할 때는 내가 이 급으로 가입을 했다가 일 급으로 바꾼다 그러면 급수 자체가 더 낮아져. 그러니까 안정적인 직업으로 바뀌는 거야. 그러면은 납입한 보험료에서 일부를 환급을 해준다고 하니까 한 달 남을 바에는 지금 일 급으로 직업고지 해버리고 환급을 받으면 어떡할까 이런 생각을 했잖아요. 이거는 엄청난 생각이에요. 일반 사람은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러나 지금 <laughs> 모르는 게 하나 있어. 무슨 얘기냐? 이십 년 납입하고 삼십 년 만기라고 했을 때 이십 년 납입하고 십 년 기다리면 십 년 동안은 보장을 받는 거 아니야? 그때는 해약 환급금표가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? 쭉 가다가 이십 년, 이십일 년, 이십이 년, 이십삼 년, 이십사 년, 이십오 년, 이십육 년, 이십칠 년, 이십팔 년, 이십구 년 거의 제로로 떨어져. 삼십 년 딱 되잖아. 그만 그때는 제로야. 아, 지금 한 달 남았는데요. 한 달 남았어도 거의 소수점으로 거의 제로야. 이거는 해약 환급금이 없기 때문에 납입한 보험료를 돌려주는 것도 없어요. 안정적인 직종에서 위험급수로 바뀌면 취직한다 그랬잖아. 위험급수에서 안정적인 직종으로 가입하면은 일 급으로 가입한다는 전제하에서 환급금을 돌려준단 말이야. 그쵸? 근데 이건 어떻게 되느냐? 환급금 자체가 없어. 왜? 거의 제로거든. 한 달 남겨놓고 일 급을 했다 그러면 돈을 쫙 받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보험사가 호락호락한 회사가 아니야. 내가 이천십육 년 팔월부터 생방송을 진행을 했는데 이런 질문한 사람은 한 명도 없었어요. 이 초특급 방송을 이렇게 오래 보다 보니까 아, 이런 질문을 다 하네.
자, 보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실시간 문의 있죠? 사일사 구칠이삼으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 받고 다 상담을 해드리고요. 늦은 시간이라든가 만약에 휴일 아니면 급하게 좀 물어볼 일이 있다 그러면은 여기 초특급의 보험알기 플러스 친구 카카오, 카카오톡으로 친구 추가하시란 말이야. 초특급의 보험알기. 그러면 제가 다 받아서 상담해드리고요. 이것도 저것도 다 나발이고 귀찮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 초특급의 보험알기라고 있습니다. 이쪽에서 들어오셔서 증권이라든가 궁금한 사항 다 물어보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